나로서는 뭐 이제 팔십오 년도에 대학을 다녔거든요. 제가 다니던 데하고 좀 많이 다른 것 같고 생활하는 거랑 뭐 이런 것들이 좀 다른 것 같아서 마침 이런 제의가 들어와서, 글쎄 요새 아이들은 내가 다닐 때하고는 어떻게 틀린지 좀 알고 싶어가지고 흔쾌히 참여하게 됐어요.
누구나 다 어떻게 보면은 그 대학 시절이라는 게 어, 자기에 있어서 가장 황금기, 가장 좋은 시절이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기억에 되살아나면서 흐뭇한 이런 기분들을 좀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저기요.
어! 어!
이거 오늘 미션이에요.
아, 미션도 있어요?
네.
오. 응. 국제관 일 층. 근데 모르지.
국제가 어딘지 아세요?
어떻게 하나요? 가만 있어봐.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가만. 어? 제일 가깝네. 학생! 잠깐만 일로 와봐요. 이거 뭐 나보고 이거 하라 그러는데 여기 국제관 일 층. 어딘지 알아요?
국제관이요. 이렇게 쭉 올라가셔서 이쪽으로 가셔야 되거든요.
응. 이쪽이 뭐 저기 저기 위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왼쪽. 네네. 네네네. 이렇게 하시면.
아, 알았어요. 고마워요.
아, 네.
네, 오늘 미션이에요.
미션이요?
네.
아유, 너무 어려운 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가시는지 아세요?
글쎄요, 제가 학교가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아! 캠퍼스 안내도가 있네요. 여기 가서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가 여기고, 아하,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많은 그 학생들이 그렇게 막 소리를 치고 하길래 조금 당황스러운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근데 에프엠이 뭐예요? 많이 쓰는 용어인데, 예.
예, 아, 근데 일단 앉, 앉으세요. 근데 어르신인데 좀 일어나서.
아, 네, 네, 괜찮습니다. 저도 젊어요.
아, 예.
식사습니다.
예, 자, 고맙습니다. 짜장면 드시고 이 계산대인가요, 이거? 뭐, 뭐죠? 혹시 뭐 이런 전화번호 가지고 계신 분 계세요?
Wonderful gift. Now check this color out.
원래 이렇게 다 영어로 써요.
Isn't it beautiful?
근데 왜 박수 외치는 거야?
This is one hundred percent genuine, non-fake plastic with a beautiful gold.
박수 외쳐 지금? 아, 저거 공짜로?
Academic English. thirty. The song. I leave the situation. Is this your first class here? And your last?
We put the little
Number one, please stand up. I'm going to now take your oath of office. This is who you are, this is what you will be.
Where we lead boldly and bravely, others inevitably follow.
Now, Missus Song, which would you like to start with, four or one? Work your way down or work your way up?
Maybe four?
Number four, please, if you would stand.
잘해야 돼. We're um were, were we? Oh yeah, number four. Yeah. So what do we do? Well, we are uh, we stand along a lot and we applaud. You know, hey yeah, good idea, dude. Sort of things, stuff like that. And and may take decades to complete it, but complete them we will.
Yes, very good.
우선 내가 제일 놀란 거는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그런 수업들은 학교에서는 없었어요. 이제 일단 대학 내에서 이런 수업이 있다는 것이 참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의외로 정말 영어를 잘하고 참여하고 교수님도 아주 열성적으로 강의하는 모습 보면서 아, 그냥 노는 거는 아니구나. <laughs> 그래 좋았어요.
Mister Song, you've done very, very well. This is for completing your previous mission and also will detail your next mission should you decide to accept it.
I will. I will accept. Thank you.
Well, thank you.
응? 전화가 왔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말씀드린 장소로 오시면 돼요.
저쪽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네요. 저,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여기요? 저,
그러려고.
네, 혹시 저 미션
아, 네, 맞습니다.
아, 이거세요? 네, 일로 앉으시면 됩니다.
게임이라도 해볼까요?
그래요.
성시경 닮은 누구?
네.
살리고.
아, 패스킨.
라베 하나, 귀엽고 깜찍하게 쏘리요. 아, 귀엽고 깜찍하게 쏘리요.
하나, 둘.
아, 귀엽다, 귀엽다.
네.
넘어가요. 아, 귀엽다.
셋, 넷, 다섯, 여섯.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맞아, 아버님을 그냥 한 번에.
예, 예의를
삼십일, 삼십일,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사십칠, 사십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끝내면 돼요. 사십구. 무샤!
남자! 아버지랑! 아버지랑! 아버지랑!
아버지랑! 아버지랑! 아버지와의 사랑도 러브지.
그래.
아니, 그럼 제가 흑기사를 이렇게 요청할 수도 있는 건가요?
음.
마음에 드시는 분.
마음에
앞, 앞에, 어차피 앞에 계시니까.
러브샷, 러브샷, 몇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결혼.
자자자, 안 먹을 시간이 없어요.
예전의 미팅 분위기하고는 좀 다르지 않나 싶은 생각인데, 예전에는 저희들 때 미팅을 할 때는 조금 굉장히 수줍어서 처음에는 말도 이렇게 좀 잘 하지를 못하고 좀 굉장히 쑥스러워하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얘기하고, 또 이렇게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소곤소곤 하다가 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거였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의 대학생들은 굉장히 쾌활하고 또 쉽게 이렇게 서로 어, 친해지고. 그다음에
그럼 뭐 이제 다 먹은 것 같으니까 뭐 파트너라도 정해볼까요? 네, 여기다가 놓을게요.
네.
바로 하나, 둘, 셋.
아, 제일, 제일 좋은 거 가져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네.
가지려고 했는데.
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딸을, 딸을 만나라.
와. 딸을 만나라.
어디로 가라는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되게 불친절하네요.
되게 그냥
어쩐지가 불친절해. 캠퍼스를 헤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My name is uh, Omid from Iran. Korean name is Jumong.
주몽.
Yeah.
아, 무슨 뜻인지 알아요?
King Jumong.
킹 같아요. 왕 같아요. 네. 사진 한 장 우리 같이 찍으면 안 돼요?
Yes.
아, 그래요. 잠깐만요. 하나, 네, 김치.
Say kimchi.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때는 학교에 외국인들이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요새는 이제 돌아다니면서도 많지만 저도 지금 대학교 근처에서 사는데 참 돌아다니는 외국 학생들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때는 또 외국으로 교환학생을 간다든지 이런 것도 없었고. 어, 요새는 카페에서 공부하는 학생이 많네요. 어, 저기 저 학생도 공부하는 것 같은데 저 학생이랑 사진을 찍으면 될 것 같아. 음, 어, 학생? 고대생이에요? 어, 카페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사진 한 장 찍어도 돼요? 네. 하나, 둘, 셋. 응? 딸을 만나라고?
어, 민지야. 그래. 잘 지냈어?
나도 지낼게 오늘.
음, 조금 대학생들을 나름대로 좀 걱정한 면이 있었지. 어, 우리 때는 어, 좀 음, 심하게 말하자면 데모 같은 것도 좀 하면서 어, 좀 사회 문제에 대해서 토론도 하고 이렇게 이제 좀 했었는데, 요즘 대학생들은 너무 좀 이렇게 그 취직하는 문제 때문에 굉장히 좀 찌들려서 이렇게 어, 많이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오늘 와서 이렇게 또 즐겁게 생활을 하는 것 보니까 또 그러한 그 어려운 과정 속에서도 나름대로의 낭만도 느끼고 있고, 참 좋은 그 추억들을 만들고 낭만적인 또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나름대로 좀 안심이 되는 그런 면도 있었습니다.
엄마!
어? 너 엄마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다 아는 방법이지. 오늘 어땠어?
음, 재미있었어. 그냥 뭐 티비에서만 듣던 그런 것들, 대학생활들에 대해서 체험해서 너무 좋았어. 엄마가 생각했을 때 너 맨날 카페에서, 어? 카페 돈 많이 나온다고 엄마가 뭐라고 하잖아. 이렇게 그 체크카드 때문에. 근데 엄마가 보니까 엄마가 다녔던 때하고 참 많이 틀린 것 같아서 그런 거 이해해 줄 것 같아. 근데 그래도 일찍 들어왔으면 좋겠어, 딸. <laughs> 내가 딱 이제 학교를 들어간 지 올해 이십칠 년째거든요. 팔십오 년도에 제가 대학을 들어왔으니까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전 얘긴데, 나로서는 어쨌든 이런 기회를 줘서 참 좋았고, 학생들 풋풋한 거 봐서 참 좋았고, 그다음에 우선적으로 정말 놀기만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서 참 좋았고, 어, 그래서 노력하는 모습들 보아서 정말 좋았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저한테 있어서는 즐거웠고, 혹시 딸이 술을 먹고 온다든가 혹은 미팅을 나간다든가 혹은 동아리 방에서 이렇게 생활을 한다든가 하더라도 아, 이렇게 생활을 하기 때문에 내가 너무 그렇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하는 그런 또 생각이 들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Cause each time she comes around, I fall.